손재주는 참 대단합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기도 하며 쓰레기를 이용해 진짜 음식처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손재주뿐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을 생각해내는 그들의 머리도 대단합니다. 종류도 다양하고 만들어내는 방법 또한 입도 못 다물 정도로 기상천외합니다. 중국인들이 만들어낸 음식 같은 음식 아닌 음식의 충격적인 실체 몇 가지를 보겠습니다. 중국에서는 국수를 조리하기 전에 면을 살짝 태워보고 먹는 습관이 생겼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플라스틱 국수면이 유통되었기 때문입니다. 플라스틱에 합성 수지를 섞어 탱글탱글한 면발로 위장해 판매를 한 것입니다. 일반 국수보다 20분의 1이나 싼 가격에 많은 상인들이 이 국수를 써 피해자가 어마어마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다는 것도 한 소비자가 실수로 국수를 태웠다가 맡기 힘든 화학약품 냄새가 나서 처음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이 국수를 먹으면 플라스틱을 그대로 먹는 것이기 때문에 위장에 소화가 되지 않은 채로 쌓여 위절제술을 받는 환자도 나왔습니다. 또 다른 음식은 나무젓가락 버섯입니다. 우선 나무젓가락을 표백한 후 과산화수소에 녹여 흐물흐물하게 만들어 식감과 색을 버섯처럼 만드는 것입니다. 이 가짜 버섯의 재료인 나무젓가락에 과산화수소가 다량으로 흡수돼 간에 치명적인 해를 끼칩니다. 먹으면서도 버섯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만큼 똑같이 만들어졌습니다. 또 유명한 계란도 있습니다. 인공 착색료와 젤라틴을 이용해 육안으로는 거의 구별이 어려운 것은 물론이고 불과 5분 만에 500개 이상을 생산해내기 때문에 대량 유통의 위험성도 있습니다. 심지어 계란 껍질은 시멘트로 만들어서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가짜 계란을 섭취할 경우 기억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미역도 있습니다. 미역은 뭘로 만들었을까요? 이 미역은 4시간에서 5시간이 지나도 전혀 불지 않아 의아해했던 주부에게 발견된 사건입니다. 바로 검은 봉지를 구겨 미역처럼 만들어 판매한 것인데요. 당시에 가짜 미역을 만들어내기 위해 창고에 다량의 봉지를 쌓아둔 것도 발각되었습니다. 또 중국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대표적인 음식인 만두가 있습니다. 워낙 수요가 많은 만큼 만두로 인한 사건은 종종 일어나곤 합니다. 만두피를 하얗게 만들기 위해 공업용 표백제나 살충제를 썼으며 만두 속에는 중량을 늘리고 부피를 키우기 위해 폐휴지를 불려서 넣기도 했습니다. 탄저균이 있는 돼지로 만두 속을 넣어 발각된 사람 중엔 사형을 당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번엔 계란말이입니다. 계란말이를 할 때 식용유의 비용을 아끼기 위해 공업용 기름을 사용했습니다. 더불어 계란 특유의 노란색을 선명하게 하기 위해 공업용 색소도 함께 넣어서 말입니다. 이렇게 계란말이 등 튀김 요리에 사용하는 식용유를 속이기도 했습니다. 일명 하수구 식용유 사건으로 불리고 있는 이 사건은 하수구에 버린 식용유들을 한데 모아서 다시 판매한 것입니다.
이 식용유는 단순히 오래된 식용유가 아니라 실제 쓰레기로 버려져 머리카락, 오물 등이 함께 있던 진짜 쓰레기였습니다. 일반 식용유 가격의 10분의 1밖에 되지 않아 많은 음식점들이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끝도 없습니다. 다음은 10년 전 아시아의 돌풍을 몰고 왔던 버블티입니다. 버블티에 타피오카 펄을 폐타이어로 만들어 유통하다가 적발되었는데요. 실제 쓰다가 터지고 찢어져 버린 폐타이어를 사용했으며 이것을 섭취할 경우 전혀 위장에서 소화를 시킬 수 없으며 쉽게 배출도 되지 않기 때문에 위절제 수술을 해야 합니다. 중국인들이 음식을 속여 파는 행태에 피해를 보는 사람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먹는 분유 역시 가짜로 만들 수 있는 음식의 대상이었습니다. 아기에게 좋은 분유를 먹이고 싶은 부모의 마음은 어느 나라나 똑같을 텐데요. 가짜 분유를 만든 이들은 이런 부모의 심리를 이용해 멜라민 분유를 만들었습니다. 멜라민을 넣을 경우 일시적으로 단백질의 농도가 높게 측정되기 때문에 고급 분유로 탈바꿈하여 판매할 수 있었습니다. 멜라민은 가장 유명한 발암물질로 이런 것들을 아기가 먹는 분유에 넣었다는 것 자체로 용서받기 힘든 큰 흉악범죄인 만큼 당시 관련자들은 사형을 당했습니다. 또한 물에 녹는 오징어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오징어를 끓이다 5분 30초 정도 지나면 오징어는 사라지고 뿌연 물만 남는 진짜 마술 같은 일이 생깁니다. 중국의 농업대 식품과학기술부의 교수는 반드시 가짜 오징어라고 단정 지을 필요는 없다. 오징어를 반복적으로 해동과 냉동을 거듭하는 바람에 세포가 파괴돼 세포 내 수분이 유출됐을 가능성이 있다면서 이는 해삼 등 다른 해양 생물에서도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에 우리나라 네티즌들은 해동과 냉동이 반복되면 녹아서 사라진다고요? 한 수천 번 반복하면 사라지긴 하겠네요. 참 중국다운 논리다. 해물탕에 오징어 넣고 먹으면서 계속 끓이면 10분도 넘게 끓는데 왜 녹냐? 녹으려면 위장 속에서 녹아야지. 가짜 오징어보다 해명이 더 웃기는데? 나는 이해할 수 없다는 의견들을 남겼습니다. 이 밖에도 종이로 만든 무, 플라스틱 쌀, 시멘트 호두 등 경악을 금치 못하는 음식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음식에 장난을 치면 안 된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잘못 먹으면 죽을 수도 있는 음식을 만드는 것은 장난도 아니고 흉악한 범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음식을 가짜로 만드는 것 말고도 비위생적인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얼마 전 2021년 3월 충격적인 영상 하나가 올라왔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구정물이 가득한 구덩이에 배추가 가득 담겨 있고 윗옷을 벗은 남성이 물에 들어가 배추를 들어 올리는 장면 모두 기억하실 텐데요. 소금에 절인 배추를 옮기는 데에는 녹이 쓴 포크레인도 동원되었습니다.
지난해만 해도 28만 톤의 중국산 김치가 수입된 우리나라의 사람들은 그야말로 쇼크 상태였습니다. 국산 김치에 비해 단가가 싼 중국 김치를 사용하는 식당이 많다는 것도 이미 알고 있었고, 그래서 맛이나 질이 좀 떨어지더라도 이익을 남겨야 하는 식당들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비위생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었습니다. 맨몸으로 들어가도 되나 싶을 정도의 불결하고 더러운 구덩이였고, 그곳에 음식의 재료가 있다는 것은 진짜 들어본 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현지 언론에 따르면 영상에서 확인된 김치 제조 과정은 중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이며, 실제로 이번 영상 외에도 쌓아둔 배추를 작업자들이 신발 신은 발로 밟고 굴삭기로 옮기는 사진들이 여러 번 공개된 적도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후로도 말린 고추에 수백 마리의 쥐가 돌아다니는 영상, 김치 양념을 맨발로 버무리는 사진 등 한국인을 정신적으로 버티기 힘들게 만드는 중국의 이런 모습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우리나라의 김치 공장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푸드스토리라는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김치 공장의 영상을 보면 중국 영상을 보고 받은 충격을 잊게 해주고 마음의 안정을 줍니다. 김치를 담그는 데 들어가는 모든 재료는 청결하고 깨끗합니다. 그런데도 여러 번의 세척을 더하고 위생적인 차림과 번쩍번쩍 청소가 된 기계들은 눈부시게 깔끔합니다. 뽀얀 배추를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것 같은 영상이었고, 조회수가 1744만을 넘을 만큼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폭발적인 관심을 끌었습니다. 다행히도 외국인들은 진짜 김치라는 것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더러운 시궁창에서 절여지는 것은 중국 김치라는 것도 알게 된 것이지요. 영상을 보면 많은 것이 자동화되어 있지만 그래도 양념을 골고루 버무리고 배추 속을 넣는 것은 일일이 사람 손을 거쳐야 하는 일입니다. 손이 많이 가는 만큼 정성을 들여야 하는 것이 김치인 것입니다. 중국의 말도 안 되는 쓰레기와는 비교조차 안 되는 모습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